하나님 말씀 호세아서 12장입니다. 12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 봉독드립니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날마다 거짓과 포악을 더하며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호세아서 12장 5절의 말씀에 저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여호와는 그의 기념 칭호니라. 여호와의 이름에 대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세는 대단하다. 지난번에 아도나이라 하는 아돈, 아도나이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함부로 부를 수 없는, 근데 그 이름이 기념 칭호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난 것인데, 그걸 갖고 일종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에 주어진 어떤 이름이다. 이런 내용이에요. 기념칭호라는 것은 하나님을 부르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란 이름 앞에 저들은 굴복할 수 있고 그 경의를 표할 수 있는, 그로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불러라 하고 제공했다. 이것이 기념칭호라. 이스라엘 백성들하고의 어떤 허락된 내용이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념칭호가 여호와란 이름이 있다면은 다른 사람들은 또 각 나라 각 나라마다 그 언어가 다르니까 언어가 다른 이름으로 부르는 것 얼마든지 허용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는 여호와를 불러야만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또 그렇게 해야 참 그렇지 않고 여호와를 부르지 않고 다른 이름 불러버리면은 하나님을 부르는 게 아니다라는 것으로 보는 건데, 일종의 보아왔는데 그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이 여호와. 또 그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도 여호와를 부르겠다 하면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슬람 지역에서 나오는 알라라고 하는 이 표현은 그거는 이슬람 사람들의 그 계통에서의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는 거, 이스라엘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부르는 거나 그들이 알라라고 하는 부르는 하나님 보실 때 똑같다. 요걸 우리가 인식을 해야 돼, 인식을. 요걸 그러고 전 인류가 인정을 해줘야 돼. 이런 의미에서 이 호세아서 12장 자체에서 이 계시서다, 호세아라 자체하는 이 호세아서는 계시서다 하는 것을 보는 거예요. 계시서라는 것은 사건 하나를 해석하는 그 내용 자체가 어떤 상황에서의 해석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계시성이라는 것은, 이 계시라는 것은 이게 계속해서 방향성이 있어서, 방향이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 상을 받는 거, 저쪽으로 가면 이게 양사방 어느 방향을 트는지 막 흩어지는, 그리고 흩어지는 건 기점이 있고 나를 통해서 방향성을 두고 가는 것이 이게 계시성인 거예요. 벡터적이다 이래요. 벡터. 스칼라라고 하면 해석을 해서 해석 안에서 머물고, 아, 그 해석에 준해서 우리가 믿음을 나타내야 되는가 보다. 어떤 상황을 받아야 되는 거다. 이건 스칼라예요. 그러나 벡터라는 것은 거기 달라요. 기점에서 시작해서 출발해서 나를 내가 어떤 사건 자체에 대해서 해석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그 해석에서 머물지 않고 이게 계속해서 나가는 거예요. 또 다른 어떤 방향을 향해서요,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원점에서 어떤 기점에서 내한테까지 올 때에 이 나타나는 궤적이 어떤 직선형이냐, 그럼 직선으로 나가는 거고, 어떤 곡선으로 포물선을 나오든지 쌍곡선을 나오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그 변형을 왔으면은 나를 통해서 가는 것도 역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 방향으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게 벡터적이라는 거예요. 간단한 개념 갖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지. 누구든 알아듣잖아요, 이거는. 스칼라 벡터라는 소리는 뭐 어지간한 사람들은 다 아는 내용이에요. 저도 이게 중학교 때 들었던 이야기예요. 벡터 스칼라. 근데 그게 계속해서 내한테 지금 남아있는 거지. 음? 공학을, 전자전기공학을 하면서 책을 통해서 많이 이론적으로 많이 다져난 그런 것도 있지만은, 스칼라 벡터는 뭐 보편적인, 그 다음에 정규분포 가는 거 보편적인 이런 상황이 지금 되었잖아요. 워낙에 성숙했다, 우리가 지금. 인문공학, 인문학이라 하는 또 인문학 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 자연공학 이런 데서 나오는 여러 가지 표현들이 보편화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이 계시성에서 호세아서 12장, 호세아서 전체에서 계시성에서 하나님께서도 본문에서도 말씀하는 이 12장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10절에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여러 선지자에게 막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들을 빙자하여 비유를 베풀었다. 호세아 선지자가 지금 그런 거 아니에요. 자기 아내를 참 음탕한 아내라고 하는 그 아내를 분명히 알고 자기 아내를 맞이한, 선지자가 음탕한 아내를 맞이한다. 이거는 모세 시대에 있으면요, 이거는 그거 돌 맞아 죽는 거예요. 그 선지자 자체를 인정을 안 하든지, 응? 돌 맞아 죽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자체가 흥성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선지자가 음탕한 아내라는 것을 알려진 사람하고 결혼해도 선지자 일을 한다. 그만큼 이 속에서는요 엉터리적이다는 거예요. 내용 자체가 전반적으로 엉터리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속에서 호세아를 들어서 계시성이 있는 이 내용에서 연결해서 온 인류를 비춰볼 수 있는, 이스라엘 역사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비춰볼 수 있는 그 내용이 지금 여기 호세아서에 들어있다. 단순하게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에 대한 것만 아니라는 거예요. 요 호세아서의 계시성에 대해서 계시성을 연결해서 계시성하고 이런 선지서하고는 이런 건 전혀 달라요. 개념이 달라요. 요한계시록이란 말하는 거하고 구약에 있는 선지서 이야기하는 거하고는요 전혀 달라요. 이 개념이. 근데 호세아를 계시서로 보겠다. 또 에스겔 자체를 계시서로 보겠다. 다니엘을 계시서로 보겠다. 예레미야 성경하고 에스겔하고 다른 것은 이게 예레미야는 선지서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선지서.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게. 그런데 다니엘서하고 예레미야하고 차이는 다니엘서는 계시적인 요소가 있다. 국한된 어떤 한정에 있어서 그 어떤 사건을 어떤 요런 요런 요령으로 해석해라 하고 하는 것은 예레미야나 이사야에는 선지적인 거라. 그런데 그것이 계시라는 것은요, 어느 나라 어느 민족 어느 시대나 따라서 적용할 수 있는 그 내용이 있는 것이 계시성이라. 그래서 그것을 자꾸 연결해 보면 다니엘서나 요한계시록은 이게 비슷한 유로 인정이 되는 대체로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제 같은 경우는 에스겔까지 계시성을 봤는데, 계시적인 책으로 봤는데 호세아서로 오면서 이거는 선지서로 알고 있었지. 근데 계시성으로, 계시적인 글로서 제가 자꾸 지금 부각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계시적인 사건으로 보게 되느냐? 바로 이 대한민국에 오게 된 2014년 8월 14일 한국에 방문한 교황에 대한 그 사건하고 연결해갖고 국가적인 정책으로 하나의 또 국민적인 바람으로 로마의 교황이 대한민국 온 거, 이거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서 이런 것이 하나의 선지적인 어떤 내용으로 끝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 자체가 계시적이라는 거예요. 계시적이라. 대한민국 2014년에 교황의 방문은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열방의 선지자적인 어떤 개념이 있었는데, 이거 자체가 지향하는 어떤 자리가 있는데, 여기에서 교황이 여기 방문했다? 바로 이것은 계시적인 사건이다. 대한민국만 가지고 있어야 될 내용이 아니고, 이 계시성이라는 것은 그냥 열방의 선지자, 우리끼리만 열방의 선지자로 하자, 이렇게 두고 있던 내용인데, 이것이 교황이 방문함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우리 거로만 가지고 있을 때가 아니고 이제는 선포돼야 된다. 나타내야 된다. 즉 열방의 선지자의 정체성을 이제는 분명히 드러내야 될 시점, 날짜, 공표, 이 요소가 바로 여기 교황의 만남과 우리 한반도에 있었던 열방의 선지자의 걸음 자체에서 이게 하나의 같이 지금 대립되어지는, 이미 교황이 여기 올 때 여기 온 것을 통해서 선지서를 통해서 선지자 요 호세아 선지자를 예언하면서 교황의 어록이나 이런 걸 다 발표해가지고 나타내면서 이거는 자기가 그 어록에서 나오는 내용을 봐가지고 그런 어록들이 앞으로 전에부터 있었다라고 하면 현재 교황이 아 나는 절대 아니다. 또 중간중간 교황들이 아 우리는 나는 절대 그럴 수 없다. 앞에 있는 선대 교황들은 그런 말을 한다 할지라도 나는 그럴 수 없다라고 이게 부인하는 교황이 있어 그러면요, 이거는 그럴 수가 없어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사탄이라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죽은 시신을 말이지 미를 만들어가지고 할 정도로 교황을 높이는 것에 대해서 어떤 단어를 써가지고 교황을 높이더라도 교황을 높인다 하는 그거 한마디 하나에 모든 것을 다 수용하는, 그러니까 교황이 수녀가 사탄이라 할지라도 경배해야 된다 하는 이런 말을 들을 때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 사탄을 자기한테 적용하면은 아 뜨거봐라 하고 이거는 절대 받아들일 수 없어. 이거는 어쨌든 없애야 된다. 이래 나와야 되는데 여전히 그리스도의 적으로서 여전히 하나님 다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부르고 여전히 그리스도를 다른 그리스도로 하여서 자기 자신의 자리를 vicarius, 라틴어 vicarius Christi라 하는 그 자리에 계속해서 하나님을 하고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복음에 대해서 몸부림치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엉뚱한 자리에서 그걸 즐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궤적이 나타난다. 궤적이 걸어가는 흔적이 점이 나타나니까 아 이거는 사탄이다. 대한민국에 왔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왔다 가는 그걸 통해서 자세히 좀 연구를 해보고 분석해본 적, 아 이거는 분명히 사탄으로 이제 단정해야 된다 하고 2014년 8월 지금 어제까지 어제 8월 현재 오늘은 9월 1일이고 사탄으로 단언을 하는 거예요. 단언을.
선포했다. 그건 사탄이 교황을 사탄으로 선포했다. 이건 다 즉 말하면 뭐냐면은 대한민국의 열방의 선지자가 이제부터 전 인류 가운데 공표를 하는 거예요. 같은 거예요. 같은 날짜. 8월 14일로 잡아요. 8월 14일. 15일은 우리 어느 누구한테도 우리가 짓밟힐 수 없는 우리 민족이 다른 나라한테 어디든지 이 8월 15일은 어떤 역사보다도 이거는 아주 중요한 1945년 8월 15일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전 인류 가운데 있다. 우리 민족을 통해서 우리 민족의 광복을 외쳤다. 광복을. 그 광복을 외친 그 앞에 사탄을 둬야지. 사탄이라고 하는 이 호칭에 둬야지. 그 날짜에 맞추해서 그날을 뭉개버린다든지 안 그러면 그 다음날 준다든지 이거는 있을 수 없다. 그 날 자체가 고유하다. 그래서 8월 14일, 8월 14일을 교황으로 하여금 사탄이라고 호칭하는 분명한 날짜, 그 날짜라면 바로 열방의 선지자 한국 사람이 한글말로 지금은 개인이지만 이 개인에서 끝날 일이 아니니까 우리 한민족 전체가 열방의 선지자 자체를 받아들이고 온 인류 가운데 이게 이제 선포되어진, 받아들인 건 이미 했어요. 해왔어요. 뭐 그동안에 예레미야라든지 다니엘이라든지 에스겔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고 이렇게 훈련 다 했어. 이거는 이제는 공표를 한다. 우리끼리만 아는 정도가 아니고 이제는 전 인류 가운데 당당하게 시점이 왔다 하는 걸 알리는 시점. 알리게 된 것. 공표. 열방의 선지자에서 온 인류 가운데 그럼 대한민국에서 열방의 선지자 언제부터 했느냐? 그게 바로 2014년 8월 14일 날 교황이 대한민국 온 날하고 딱 같은 날이다. 교황을 대적으로 해가지고 교황의 대적으로서 우리가 열방의 선지자의 사역이 있다. 요것 자체가 또 오늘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호세아서의 12장에 통해서 이게 아주 중점적으로 표현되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증거로서 남아있는 것이 대한민국의 공동성서, 공동번역성서, 하나님이라고는 호칭 자체에 대해서 전체를 하느님으로 바꾸고 여호와라는 이름을 야훼라고, 일반 성경에, 우리 성경에 다 있는, 기존의 성경에 다 있는 여호와 이름을 거기는 자기들이 부르는 야훼라고 일부러 바꾸는 거예요. 일부러 의도적이 있다니까. 그 의도적인 내용이 어디서 나왔느냐? 우리는 몰랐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건 깊이 싸움을 안 해봤으니까 교황하고 싸움을 안 해봤단 말이에요.
싸움을 안 해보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 와도 그냥 막, 아, 이게 넘어가는갑다. 그냥 하나의 뭐 이벤트로서 넘어가는갑다 하는데 실제로 그 속에 있는 교황의 정체 자체가 그게 사탄의 걸음이라 하는 그 자체는 우리가 지목을 못했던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 그래온 거예요. 근데 여전히 여러 사람들이 오늘 10절에 있는 대로 여러 선지자에게 말해 그 이상을 많이 보였다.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에 교황에 대해서 적 그리스도다, 참 이게 사탄적이다, 바벨론이다, 계시록에 나오는 바벨론이다 라는 말은 아니고 적 그리스도라는 말은 많은 사람이 했어요. 그런데 이걸 정확하게 날짜를 통해서 이제부터는 교황을 부를 때에 사탄이라 불러야 된다 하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에서 이게 공표가 된다는 거지. 이제부터는 전 인류가 인류의 걸음에서의 인류가 걸어가는 걸음에 어떻게 하든지 방해를 넣는 한 인간으로서 봐도 살아가는 삶에서 내가 참 방해를 받는 것 같은 인생 자체를 느끼고 온 인류가 걸어가는 걸음에도 항상 방해의 요소, 어떻게 하든 인류의 번영, 인류의 어떤 잘되는 모습에서 잘되는 것을 방해하는 그 존재, 지금까지 막아낸 거예요. 막아낸 거예요. 아, 사탄 있다. 사탄이 방해하고 있다. 응? 내한테도 개인적으로도 사탄의 역사가 있다 라는 것으로 내가 받아들이는데 이제는 정확하게 사탄이 인간의 형상을 하고 그동안 나타난 궤적을 통해서 교황을 분명히 쓰고 있다 하는 것으로서 온 인류가 집중적으로 이걸 봐야 된다는, 이거는 각 나라 각 나라에 있는 이 천주교 계통부터 이걸 알아야 돼요. 천주교 자체가 각 나라에 있는 천주교가 이제는 이 교황과의 고리를 끊는 일에 앞장서야 된다니까. 솔선해서 나왔어야 돼. 안 그러면은 지금까지도 각 나라의 천주교는 각 나라에 있는 교황의 어떻게 보면 첩자지, 첩자. 각 나라에 있는 추기경은 로마 바티칸 공화국에 있는 어떤 스파이의 대장이라. 그 나라의 그 한 나라의 추기경을 하면 그 추기경이 스파이, 로마 바티칸 공화국에서 파견한 어떤 첩자의 어떤 본부였다. 요 기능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 이거지. 그걸 꺼내야 돼요. 민족 단위로, 국가 단위로 교황을 대체할 수 있는, 또 국가 단위로 전 인류를 향해서 뭔가 공헌할 수 있는 요 어떤 그렇게 적을 분명히 하기 때문에 교황을 적으로 하니까 이제는 온 인류가 하나로 똘똘 뭉쳐야 돼요. 이거 똘똘 뭉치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이게 바로 교황이란 말이야. 지금 똘똘 뭉치는 그 힘을 똘똘 뭉치자 하면서 그 위에 자기가 있으려고 하는, 여러 가지 지금 파워를 쓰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교황이요, 지금까지 역대 교황 중에서 가장 파워풀해요. 가장 파워풀. 어느 교황이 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조직, 소위 말해 예수의 출신이잖아요. 예수의 조직이라는 것은 교황, 그 예수의 조직에 대한 이야기 나오면 막 복잡해요. 그들이 남긴 사건을 이야기하면 복잡하다니까. 1517년에 종교개혁 이후에 개신교 쪽에서 어떤 힘을, 개신교라는 형태를 두고 이리 힘을 나가니까 이걸 분쇄하려고 어떤 조직을 만드는 것이 그게 예수회래, 예수회. 아주 조직적으로 성경을 왜곡하고, 뭐 내가 외국에 가니까 뭐 우습게 하는 건지 모르지만은 참 예사로 들을지 모르지만요. 성경을 여러 형태로 Bishop Bible이라는 게 Bishop Bible. 이미 우리나라의 하나님, 하느님, 그 다음에 여호와, 야훼 일 정도가 아니에요. 그거는 영어 성경에 엄청나게 참 표현하지 못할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가지고 성경으로 만들어놓은 것이 비숍 성경, 주교들의 성경이라 해가지고 그 틴데일, 제네바 성경 나오고 나서, 틴데일 성경 나오고 제네바 성경 나오고 그 다음에 비숍 성경이 나오고 그 다음에 킹제임스 성경, 킹제임스 영어 성경이 나온 거예요. 끝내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이런 방해, 엄청난 방해, 이런 조직에 지금 교황이 딱 서 있기 때문에 아나무인이 아나무 어느 조직이든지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 하고 지금 교황이 떵떵거린, 그러니까 입에서 미소가 나오는 거지. 자부심을 가지고. 어디 가도 방탄유리 없이 그 마피아 조직에서도 마피아 거리를 걸어가도 방탄유리 없이 가는 이 전 세계 유일한 어떤 존재라 하는 그것을 알리는 이 교황의 그 힘, 어마어마한 그 조직이, 이걸 우리가 열방의 선지자가 분쇄하는 하나의 우리가 지금 선포를 했다는 거지. 교황이 오므로 해서 끝내겠습니다.